삼국시대 10분 요약. 고조선, 위만조선이 기원전 108년에 전한에 멸망을 당했는데 한사군 중 임둔군, 진번군은 점차 소멸되었고 현도군과 낙랑군이 북쪽에 남아 있었으며 남쪽에는 마한, 진한, 변한의 부족연합체가 자리 잡고 있었다. 첫 번째 국가 신라. 기원전 57년 한반도 남동쪽에서 진한의 한 부족인 사로국의 박혁거세가 신라의 전신인 서라벌을 세우고 금성을 도읍으로 정했다. 두 번째 국가 고구려. 기원전 37년 북부여의 왕이었던 해모수의 아들인 해주몽이 북부여의 이주민들과 함께 졸본으로 내려와 그곳의 다섯 부족과 연합하여 고구려를 건국했고 해주몽은 집권 세력 계루부 고씨의 정통성을 계승하기 위해 고씨로 바꾸어 고주몽이 되었다. 세 번째 국가 백제. 기원전 18년 주몽의 아들 온조와 비류가 한강 이남 지역의 마한 지역으로 남하를 하였고 온조가 하남 위례성의 도읍을 정하고 백제를 건국하였다. 그 이후 고구려 2대 유리왕이 국내성으로 도읍을 정하고 북쪽의 부여, 남쪽의 현도, 낙랑, 두만강 지역의 옥저를 점점 밀어내며 세력을 넓혀나갔고 신라 4대 탈해 이사금은 국호를 계림으로 고치고 육부 행정제도를 만들었으며 외나라와 교류를 하였다. 고구려 6대 태조왕은 93년간 왕위에 있으면서 동옥저를 멸망시키고 국경을 청천강까지 확장시켰으며 요동 지역까지 세력을 넓혔다. 백제 3대 가로왕과 신라 6대 지마 이사금은 서로 연합하여 말갈족을 공격을 물리치기도 하였으나 그 후 백제와 신라는 항상 잦은 전쟁을 하였다. 고구려 7대 차대왕, 8대 신대왕은 왕족들 간의 알력으로 나라가 어지러웠고 9대왕 고국천왕이 비로소 오부 행정제도를 만들어 나라의 기틀을 세워 안정을 시켰다. 고국천왕은 백성들을 구제하기 위해 춘궁기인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곡식을 돌려받는 진대법을 실시하여 성군으로 불렸으며 조조가 다스리는 위나라와 외교관계를 맺어 나라의 안정을 꾀했다. 고구려 10대 산상왕, 11대 동천왕들도 위나라, 손권의 동오 등과 교섭을 하며 외교적 실리를 취했으나 동천왕은 위나라의 공격에 패퇴하여 수도를 평양성으로 옮기게 되었고 12대 중천왕이 위나라를 물리치고 고구려의 세력을 다시 불려나갔다. 신라 11대 조분 이사금은 왜의 침입을 막았으며 백제 8대 고이왕은 육관 등 행정제도를 도입하여 나라를 안정시키고 북쪽의 낙랑까지 공격했다. 고구려 13대 서천왕은 말갈족인 숙신과 국경을 두고 전쟁을 벌여 몰아냈고 14대 봉상왕은 전연과 수시로 힘겨루기를 하였으며 15대 미천왕은 현도군과 낙랑군을 정복하여 남은 한사군을 모두 멸망시켰다. 하지만 16대 고국원왕은 전연과의 전투에서 패하고 후연이 전진의 멸망을 당하게 되자 전진과 우호관계를 맺었는데 백제 13대 근초고왕이 마한 지역을 정복한 후 371년 고구려 평양성을 공격하자 이때 전사하였다.
세력이 커진 백제 근초고왕은 왜의 야마토 정권과 국교를 수립하고 칠지도를 선물했다. 고구려 17대 소수림왕은 인재를 육성하고 중앙집권의 토대를 마련하고 도읍을 다시 국내성으로 옮기고 전진과 교류하여 불교와 도교 등을 도입하였으며 최초의 교육기관인 태학을 세워 관리들을 선발하였다. 고구려는 18대 고국 양왕을 거쳐 19대 광개토대왕 때 고구려의 땅을 가장 크게 확장시켰다. 남쪽으로는 백제를 쳐서 한강 지역까지 진출을 하였고 북쪽으로는 거란과 숙신을 정벌하여 복속시켰으며 동부여도 멸망시켰다. 신라의 17대 내물 마립간은 백제, 가야, 왜의 연합 공격을 받자 고구려 광개토대왕에게 구원을 요청하여 도움을 받기도 했는데 광개토대왕은 후연을 지금의 북경 근처인 연군까지 몰아내어 요서지역까지 점령을 하여 한족 공녀들과 공물을 받았다. 고구려 20대 장수왕은 국내성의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평양성으로 천도를 하였고 북연의 세력이 커지자 북위와 밀약을 맺어 고구려군 30만 명으로 북연의 수도 용성을 정복하였고 남쪽으로는 신라와 백제를 공격하여 백제의 수도 위례성을 함락하고 남한강 유역까지 진출을 하여 신라의 많은 성들을 차지했다. 고구려 장수왕에 의해 백제 21대 개로왕이 전사하고 수도가 함락되자 백제 22대 문주왕은 신라 20대 자비 마립간과 나제동맹을 맺고 고구려에 대항했다. 백제 문주왕은 수도를 웅진성으로 옮겼고 백제 24대 동성왕은 신라 21대 소지 마립간의 공주를 맞아들여 왕비로 삼아 나제동맹을 더욱 공고히 했다. 신라 22대 지증 마립간은 국호를 신라로 정하고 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여 지증왕이 되었다. 고구려는 장수왕이 98세로 숨지자 21대 문자명왕이 왕위에 올라 남은 부여까지 멸망을 시켰고 백제 25대 무령왕은 고구려의 일부 땅을 정복하였으며 신라 23대 법흥왕은 금관가야를 멸망시키고 불교를 받아들였다. 백제 26대 성왕은 수도를 다시 사비성으로 옮기고 고구려 24대 양원왕 때 나제동맹으로 신라 24대 진흥왕과 함께 한강 유역을 공격하였다. 하지만 진흥왕이 백제가 고구려에 패한 틈을 이용하여 신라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자 백제 성왕은 복수를 위해 신라와 전투를 벌였으나 사로잡혀 사망하였고 진흥왕은 신라의 국력을 함경도 지역까지 더욱 키워나가고 사다함의 활약으로 대가야를 복속시켰으며 화랑제도를 만들었다. 고구려 25대 평원왕 때 577년 북주 황제 우문홍이 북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가 지배하고 있던 요동 지역을 침공하였다. 북주가 쳐들어오자 평원왕과 평강공주의 남편 온달 장군이 북주의 군대를 격퇴했다. 북주는 국력이 점차 쇠퇴하여 멸망하고 수나라가 건국되었다.
백제 27대 위덕왕과 신라 26대 진평왕은 새로 생긴 수나라와 친교를 맺어 고구려를 견제하였다. 하지만 수나라를 세운 황제 양견은 북주를 이긴 고구려를 항상 경계하며 최대의 적으로 생각하였고 장강 남쪽의 진나라를 멸망시키자 고구려를 정복하기 위해 30만 대군을 모아 598년 고구려의 총공격을 감행하였다. 고수 전쟁이 발발하자 고구려의 26대 영양왕은 강이식 장군과 함께 요동 지역의 영리한 지략과 전술로 수나라 군대를 쳐부수고 수천 명만 살아서 돌아가게 만들었다. 백제 28대 혜왕, 신라 진평왕은 수나라와 교류를 하였다. 수나라에서는 아버지 양견을 죽인 양광이 다음 황제가 되었고 612년 다시 113만 명이라는 엄청난 대군을 모아 고구려를 침입했다. 고구려 영양왕과 을지문덕 장군은 탁월한 통솔력과 전략으로 살수대첩에서 30만 명을 몰살시키고 수나라 군대를 요서지역으로 쫓아내어 수나라가 망하게 만들었다. 백제 30대 무왕은 진평왕의 딸 선화공주와 맺어지기도 하였으나 백제 귀족인 사택적덕의 딸을 맞아 왕비로 삼았고 미륵사를 짓고 왜와 교류를 하였으며 수나라의 뒤를 이은 당나라와도 외교 관계를 수립했다. 당나라 초대 황제 이연은 고구려와 싸우지 않고 화친을 하였으나 고구려의 27대 영류왕은 암묵적으로 천리장성을 쌓아 대비를 했다. 하지만 당나라와 화친을 원하지 않는 연개소문에 의해 영류왕은 살해를 당하였고 허수아비 보장왕이 28대 왕으로 추대되었다. 신라는 27대 선덕여와 28대 진덕여왕을 거쳐 29대 무열왕의 김춘추가 오른 후 당나라와 연합하여 백제와 고구려에 대항하였다. 당나라의 태종 이세민은 연개소문의 정변을 이유 삼아 이세적 장군과 함께 645년 육군 30만, 수군 7만으로 고구려 침입하였다. 그러나 고구려의 막리지 연개소문과 안시성 성주 양만춘의 활약으로 당나라 이세민은 고구려를 이기지 못하고 당나라로 되돌아갔다. 당나라 다음 황제 고종 이치는 신라 무열왕 김춘추와 연합하여 백제, 고구려를 멸망시키는 작전을 세웠는데 백제는 31대 의자왕 때 계백장군의 황산벌 결사대가 김유신 군대에 패퇴하여 660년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멸망당했다. 고구려는 연개소문이 죽자 아들 연남생이 막리지가 되었으나 형제간의 분열로 연남생이 당나라에 귀순하였고 당나라 고종 이치가 신라 30대 문무왕 김유신과 연합하여 평양성을 포위, 공격하자 고구려 보장왕이 결국 항복을 하여 668년 고구려도 멸망하였다. 그리고 당나라가 더 욕심을 내어 신라마저 먹으려고 달려들자 신라의 문무왕이 흩어진 백제, 고구려 유민들과 합세한 신라군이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해전에게 이기고 당나라 군사들을 모두 한반도 북쪽으로 몰아내게 되어 676년 완전한 삼국통일을 이루게 되었다.